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기사룡전대 류소우쟈 주제가 싱글 앨범 한정판입니다. 본 상품은요, 일본 콜롬비아 뮤직에서 발매한 올해 슈퍼전대 시리즈 기사룡전대 류소쟈의 오프닝 엔딩, 그리고 4주 연속 방송했던 스페셜 슈퍼전대 최강 배틀 오프닝 테마곡이 수록된 한정판 음반입니다. 패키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패키지만 보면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데에서 판매하는 앨범 같은 느낌이 조금 나요. 하지만 이 제품 정식으로 발매된 일본 콜롬비아 뮤직의 제품이고요. 본 상품의 정가는 1800엔에 세금 별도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지난번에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로 한정판에만 들어있는 이 류소울 때문에 구입을 했습니다. 옆모습 소울 모드에서 역시 나이트 모드로 변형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반다이에서 발매된 이 마크가 있는 제품과 연동해서 놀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류소켄과 류소체인저 그리고 키시리오와 연동을 해서 가지고 놀 수가 있다고 써 있습니다. 일단 수록곡 한번 보고 갈게요. 오프닝 테마, 엔딩 테마, 그리고 슈퍼전대 최강 배틀 오프닝 테마 최고 최강 슈퍼스타라는 음악이 들어있고, 밑에는 대부분 카라오케 버전 한정판에만 들어있는 보너스 트랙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음반 표지는 이런 식으로 류소우자가 5명이 모두 모여있는 사진이 나와 있고요. 뒤편에는 안에 들어있는 음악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개봉을 하면 키시리오가 나와 있고, CD 겉면 프린팅은 류소우쟈의 마크가 이런 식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한정판 류소울 때문에 구매를 하긴 했지만 원래부터도 음반을 조금 모으고는 있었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음반은 이 정도인데, 가면라이더 빌드 오프닝 싱글, 울트라맨 루브 오프닝 싱글, 루팡패트 오프닝 싱글, 쇼와라이더 오프닝 전집 이렇게 일단은 가지고 있네요. 그럼 본 제품의 메인을 한번 볼게요. 한정판 류소울입니다. 본 상품은 간단한 패키지에 이런 식으로 비닐 포장이 돼서 쌓여져 있습니다. 이전 발매했던 시작의 류소울과 비슷한 포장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품의 전체적인 모습은 일반 발매됐던 디럭스 레드 류소울과 동일한 조형 그리고 동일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제품이 기본 DX에 들어있는 제품 사양이고요. 이쪽이 이번 한정판 우타테 오도로 류소울 버전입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전면에서는 스티커가 이렇게 음표가 나와 있는 스티커가 붙어져 있고요. DX는 생략이 되어 있네요. 뒷모습의 도색 역시 DX와 별반 차이가 없는 메탈릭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핀별이 다르기 때문에 음성이 다르게 나오겠죠? 자, 우선 DX 류소 체인저로 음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류소 체인지! 네, 일단 변신의 음성은 DX에 들어있는 류소울과 별반 다른 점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류소 체인지 해볼게요. 류소 체인지! 소환! 소환 역시 디럭스와 별반 차이점이 없는 음성이 발동이 됩니다. 자, 이번엔 디럭스 류소켄과 연동해서 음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리거. 네, 류소켄의 필살기 음성 역시 디럭스와 같은 음성이 나오네요. 트리거를 길게 눌러보겠습니다. 자, 류소우쟈와 노래하고 춤춰보자 라는 음성이 특별 음성으로 들어가 있네요. 네, 지금까지 기사룡전대 류소우쟈의 주제가 싱글 한정판 류소울 우타테 오도로 버전의 소개였고요. 진짜 한정판만 안 사면 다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드디어 한정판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일본에서 발행하는 테레비군과 테레비 매거진에서도 한정판 류소울을 준다고 하기에 예약해버렸습니다. 제품이 도착하는 대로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디럭스 류소켄과 연동을 해야지만 한 가지 음성이 추가로 나온다는 것 빼고선 일반판과 전혀 다른 점이 없기 때문에 주제가 앨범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아니시라면 걸러도 될 타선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 덕질은 사랑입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